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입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지금도 말하느니라. <clears throat> 가인과 아벨, 아담과 하와의 두 아들이죠. 어, 창세기 사 장에 나오는 어, 가인이 아벨을 죽였던 사건을 우리는 기록하고 어, 있습니다. 창세기 사 장으로 돌아가 보면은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습니다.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기름으로 여호와께 드렸고 가인과 가인도 땅의 소산으로 제물을 삼아서 여호와께 드렸습니다. 그러나 가인의 제물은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벨의 제물은 받으셨다, 받았다고, 받으셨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셨다고 그럽니다. 그가 죽었으나 믿음으로써 지금도 우리에게 의로운 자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 두 사람의 드린 제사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제사를 이들이 드렸기 때문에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않으시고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나? 말씀만 가지고는 우리가 찾기가 참 쉽지를 않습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물이 있고 받지 않으시는 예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조금 더 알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와 받지 않으시는 예배를 우리가 분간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편 구십칠 편 이 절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구름과 흑암이 그를 둘렀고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중요한 우리가 단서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의와 공평이 그의 보좌의 기초로다. 하나님의 보좌의 기초가 의와 공평의 기초라는 것입니다. 조금 더 우리가 말씀에 들어가 보겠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으로 우리가 가보면은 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입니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에 주 앞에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열쇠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받으시는 아벨의 제사와 받지 않으시는 가인의 제사. 자, 무엇입니까? 공의와 정의가 하나님 보좌의 두 기둥이라는 것입니다. 아, 정말 어, 이 말씀을 만나기가 쉽지를 않습니다. 하나님 나라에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하나님 나라의 의와 공의의 두 기초가 하나님 나라의 두 기둥이라는 것입니다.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에 주님 앞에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벨이 드렸던 믿음으로 드렸던 이 예배와 공의와 의가 빠졌던 가인의 예배를 우리가 분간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의 근본, 공의, 정의, 하나님이 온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해와 달과 별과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그것들을 다 자기 궤도에 두셨습니다. 계속 시편을 우리가 공부하다 보면은 이 온 우주에 대한 하나님의 운행하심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해와 달과 밝은 별들, 시편 백사십팔 편에 보면 해와 달과 밝은 별들, 하나님을 찬양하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오 절에 보면 그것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함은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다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온 세상 만물을 다 만드시고 우주를 만드시는 그 하나님의 운행의 법칙, 그가 명령하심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지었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 만물들이 우리가 보는 이 땅에서의 지음받은 모든 것들도 봄이면 싹이 납니다. 잎이 납니다. 꽃이 핍니다. 그리고 가을에는 열매를 맺습니다. 수수합니다. 겨울에는 잎이 떨어집니다. 동절기에 잠으로 들어가죠. 온 세상 만물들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리도 지음받은 자들이죠. 하나님의 창조물 중에 여섯째 날에 지음받은 사람들입니다. 저희들도. 온 세상 우주 만물, 해와 달과 별들은 지음받은 목적, 목적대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있는 모든 것들도 지음받은 목적대로 자기의 역할을 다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이 어떻게 지었습니까? 시편 사십삼 편 이십일 절에 보면 이 인간들, 이 인간들은 나를 위해서, 이 백성들은 나를 위해서 지음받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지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삶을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서 우리를 지음받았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 만물들은 자기의 지음받은 모습대로 다 돌아가고 있습니다. 우주가, 별들이, 해와 달이 낮과 밤을 구별하고 자기의 궤도를 벗어나지 않으면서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은 바대로의 목적대로 운행되고 있고, 이 땅에 있는 모든 동식물, 나무, 풀뿌리 하나까지 자기 역할을 다 하면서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사람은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가인과 아벨의 모습에서 하나님 백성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모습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보좌의 두 기둥, 공의와 정의입니다. 공의는 하나님이 만드는 그 창조물에 대한 하나님의 질서에 따라 운행하게끔 만들어 놓은 그 공의죠. 공의, 정의. 하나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살 수 있게끔 만드셨는데 고아가 있고 과부가 있고 나그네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약한 자들이 있는 자, 강한 자, 온전한 자들, 자들과 똑같게 살 수 있는 곳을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운행 법칙이죠. 그런데 온 세상 창조물들은 다 하나님 말씀대로 운행이 되고 지음받은 대로 목적대로 쓰임을 받고 있는데 유독 우리 하나, 하나님의 가장 좋은 멋진 창조물인 우리 인간들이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에 부합하지 않는 모습을 나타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이 시작하면서 가인과 아벨을 통해서 그런 모습들을 어, 보여주고 어, 있습니다. 공의와 정의가 준, 주님의 보좌의 기초, 아, 참 멋진, 너무나 멋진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시고 그렇게 공의롭게 운행을 하시면서 공평한, 공평이 정의입니다. 정의롭게 이 땅을 다스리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들은 하나님 나라의 의가 아닌 자기의 의로 살아가는 불법한 자들이 있기 때문에 오늘 가인과 같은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깨우쳐야 할 것입니다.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지는 곳, 그것이 하나님의 세계고 하나님 나라라는 것입니다. 아모스 선지자를 우리가 기억하고 있습니다.
어, 그가 선지자로서의 활동한 모습은 많은 페이지가 없습니다만은 이스라엘 왕 여로보암 이세가 통치하던 가장 번영을 누리던 때에 백성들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우상을 숭배했고 사회의 부정부패, 간음, 살인 등이 만연했습니다. 특히 하나님의 정의로운 사회를 원하셨는데 이 약자들을 괴롭히는 가진 자들의 사치와 향락이 극에 달했습니다. 이때 아모스는 이스라엘의 영적 타락에 대한 것을 경고하며 하나님의 법을 어기실 때 이방 제사와 혼합하는 것을 경, 경고했던 우리 아모스 선지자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이 역시 아모스 선지자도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에게 대변해 주고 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합니까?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여러분, 모든 곳에 이런 공의와 정의가 바로 세워진다 그러면 불법이 발을 넣고 들어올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정의를 쓸개로 바꿉니다. 육 장 십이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정의로운 세계를 원하시는데 너희는 정의를 쓸개로 바꾸며 공의의 열매를 쓴 쑥으로 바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하나님 법칙의 공의로움과 정의로움을 우리 인간들이 그 쓸, 쓸고도 쓴 쓸개로 바꾸고 쓴 쑥으로 바꾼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때마다 시대마다 선지자들이 나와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삼 절에도 보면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정의와 공의를 행하여 탈취, 탈취당한 자를 압박하는 자의 손에서 건지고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거나 학대하지 말며 이곳에서 무지한 피를 흘리지 마라. 정의로운 나라를 만들기 위한, 음? 작은 자들, 압제받는 자들을 에, 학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 사회가 오늘 뭐 이렇게 돌아가는 많은 모습들을, 불법이 판을 치는 모습들을 우리가 너무나 많이 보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오 장 팔 절에도 보면 나는 빛도 짓고 어둠도 창조하며 나는 평안도 짓고 환난도 창조하나니 나는 여호와라 이 모든 일들을 행하는 자니라 하였노라. 하늘이여 위로부터 공의를 뿌리며 구름이여 의를 부를지어다. 땅이여 열려서 구원을 삭트게 하고 공의도 함께 움돋게 할지어다. 나 여호와가 이 일을 창조하였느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이 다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곳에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이 다스리시기를, 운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온 세상 모든 우주, 이 땅의 삼라만상 모든 산천초목들은 다 제대로 운행되고 있습니다. 유독 사람들만이 이 하나님 나라의 공의와 정의에 발을 맞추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이죠. 안타까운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 법칙을 잘 알아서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 되고자 하면은 우리가 이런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조금 더 우리가 깊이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대면대면 알아가지고는 안 됩니다. 많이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많이 읽고 모르면 또 배우고 듣고 많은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시편 팔십이 편 삼 절 사 절 가난한 자와 고아를 위하여 판단하며 곤란한 자와 빈궁한 자에게 공의를 베풀지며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구원하여 악인들의 손에서 건질지니라 하시는도다. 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오늘 계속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나라다. 하나님 나라는 이런 나라다. 아, 약한 자들이, 없는 자들이 있는 자들과 똑같이 바로 세워진 자는 서지 못하는 자를 위하여 섬기고 사랑하고 이런 어, 하나님 나라가 하나님은 어, 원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 또 가봅니다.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 음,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육 절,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육 절은 또 그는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형통하였나니 이것이 나를 앎이 아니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제가 이 말씀을 만난 지는 음, 시간이 좀 되었습니다. 여기 이 얘기를 하자 그러면은 정치적인 음, 얘기이기 때문에 그것은 제가 삼가하고 말씀만 제가 어, 전하겠습니다. 누구든지 가난한 자와 궁핍한 자를 변호하고 도와주면은 그의 삶이 형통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아는 것이라고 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조금 더 어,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가져야 할 모습, 하나님의 마음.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공부하고 말씀 묵상하고 기도하고 예배드리고 하는 것입니다. 아, 호세아 십 장 십일, 이 절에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하나님은 모든 사람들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알기에 원하십니다. 뭐든지 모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알게 되면 우리는 죄하고를, 죄하고 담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아, 하나님이 이러, 이러한 분이시구나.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 그래서 그 나라를 가기 위하면은 어떻게? 하나님의 이런 성품 안에서 우리를 위한 사랑의 마음을 알 수가 있지 않습니까? 모든 세계를 움직이는 하나님의 공의와 고아와 과부와 나그네를, 약한 자를 똑같이 공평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고자 하는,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은 그렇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우리 눈에는 그것이 잘 보이지 않더라도 세상은 그렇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우리는 보이는 것만 생각하고 이 세상이 추악하고 더럽다고 생각하지만 한편에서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하나님은 이렇게 운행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하나님의 운행 방법을 너무 소홀히 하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 아주 크신, 아주 크신 분입니다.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에 대해서 더 많이 알아야 됩니다. 저도 너무 모르는 게 너무 많습니다만 하나님의 속성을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한 발 한 발 그제보다는 어제가, 어제보다는 오늘이, 오늘보다는 내일이 나은 모습으로 어, 나아가고 하는 게 우리 인간들이죠. 어차피 우리는 뭐 부족한 자들이고 하나님이 자신을 계시하는 만큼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계시를 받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겠죠. 기독교는 계시 종교잖아요. 하나님이 자신을 나타내 주시는 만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에는 많은 것들이 나와 있죠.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근데 우리들이 너무 자기 본위주의로만 음, 말씀을 섭취하려고 합니다. 편식만 하려고 그러는 거죠. 별로 바람직한 모습은 아닙니다. 음, 잡곡도 또 때로는 보리밥도 쌀밥도 혼합밥도 어, 이렇게 말씀을 많이 이렇게 이것도 어, 소화시킬 수 있고 저것도 소화시킬 수 있고 음, 장성한 믿음의 분량으로까지 가기 위해서는 어떤 말씀도 내 입에는 달고 안에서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나중에는 내 입에서도 달고 내 속에서도 달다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래서 차츰 차츰 우리 하나님의 백성으로 나아가면서 또 그 나라에 가기 위한 발자국을 옮겨가는 것입니다. 누구나 다 완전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고 정의로우신 분이고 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사랑이, 사랑의 하나님이죠. 첫째, 하나님 오신 사랑의 하나님입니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심이 크시며 사랑이 풍성하신 분입니다.
이런 분을 우리가 아버지로, 어, 또 우리가 그 자녀로서 살아야 한다는 것은 아주 참, 아, 큰 세계를 우리가 바라보고 가야 합니다. 너무 이 땅에만 바라보고 있으면은 시야를 좀 넓, 넓혔으면 우리가 좋겠습니다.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저와 여러분은 다 하늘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입니다. 시민권 얻기가 얼마나 힘든 줄 아십니까, 여러분? 다른 나라의 시민권을 얻기가 그렇게 쉽지를 않더라, 이 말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은 하늘의 시민권을 가졌으므로 우리가 그날을 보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시편 백육 편 삼 절입니다. 내가 주의 택하신 자가 형통함을 보고 주의 나라의 기쁨을 나누어 가지게 하사 주의 유산을 자랑하게 하소서. 맺는 말씀입니다. 주님이 택함받은 우리가 주님 백성으로서 형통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의 기쁨을 우리가 나누어 가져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유산을 우리가 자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